미주네 착한 송이에서 주문한 요 송이버섯은 요 밑둥의 쫄깃한 식감과 음, 요거를 데쳐서 볶았을 때 말고 그냥 바로 요리에 쓰시면 정말 좋은 향이 나는 그런 버섯입니다. 요거 버섯 선물로 언니네 집에 보내드렸더니 언니가 너무 좋아하시면서 네, 고급스럽고 맛도 너무 맛있어서 요거를 매일 끼니에 구워 드신다고 합니다. 요 버섯 강원도 시장에 놀러가면 이제 장날 그렇게 사서 가져왔던 그런 버섯인데 이제는 요렇게 편하게 집에서 주문해 먹을 수 있어서 네, 좋은 것 같습니다. 봉지봉지 예쁘게 담아서 네, 잘 보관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.